안녕하십니까, 바이크 브로입니다. 이 아는 동생이 타고 온 스즈키 넥스125 스쿠터입니다. 이 오토바이가 시동이 잘 걸릴 때는 하염없이 잘 걸리다가 안 걸릴 때는 또 안 걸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친구 생각에 혹시 배터리가 문제가 있나 싶어 가지고 배터리를 교환했는데 증상이 똑같다고 하거든요. 그 배터리는 교환한 지 한 2주 정도 됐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저는 이렇게 볼 생각입니다. 먼저 배터리 상태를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새 걸로 갈았지만, 그리고 에어클리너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제 급해서 킥을 밟아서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킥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킥도 한번 점검을 해줄 거고, 그 다음에 혹시나 에러 코드가 있는지, 그 제가 앞전 중급자 영상에 올려놓은 스즈키 에러 코드 점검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식대로 에러 코드도 한번 점검해보고 해서 원인을 찾아서 시동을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스즈키 넥스 125는 배터리가 시트 안에 있거든요. 그 시트 분리를 해야 됩니다. 자, 시트를 분리를 하려고 했는데 동생이 벌써 이거 풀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 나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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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총 6개의 10mm 나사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풀면 어드레 넥스125 시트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시트 분리했고, 자, 배터리 여기 있죠. 자, 우리가 배터리 점검하는 방법도 제 기초팁 영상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우리 테스트기 이거 뭐 누르는 거 많다고 했죠. 이거 기능 여러 수십 가지 있는데 알 필요 없다고 했죠. 제가 분명히 오토바이는 DC로 작동하기 때문에 DC만 알면 됩니다. 여기 DC. 자, DC에다 놓고 일단 배터리 시동을 끈 상태에서 배터리 전압을 한번 체크해 봅시다. 자, 잠깐만요. 자, 12.96V 배터리는 정상이라는 게 나왔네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제가 충전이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충전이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하려면 시동을 걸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테스트기를 DC에다 놓고 배터리를 찍어 보세요. 이렇게. 자, 13.34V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배터리가 지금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제네레이터나 레구레이터도 이상이 없다는 걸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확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넥스125 에어클리너 한번 뜯어가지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어클리너 어떻게 분리하냐면요, 일단 에어클리너 눈에 보이는 면 있죠? 이 나사를 일단 먼저 풉니다. 사람으로 치면 사람이 숨 쉬는 게 콧구멍 아닙니까? 사람 콧구멍이 막히면 숨이 잘 쉬집니까? 안 쉬지죠? 오토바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토바이의 숨구멍은 에어클리너거든요. 이 에어클리너가 막히게 되면 숨이 안 쉬질 수밖에 없죠. 이거 자꾸 들어와.
지금 여기 나사들 밑에도 두 개가 있거든요. 십자 드라이브 나사를 풀고 이쪽에서 한번 와보세요. 드라이브가 안 들어가는 부분은 이렇게 결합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기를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빼내고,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쪽도 제껴서 이렇게 빼내야 돼요. 자, 이걸 모르면 에어클리너 뚜껑 열 수 없습니다. 자, 보셨죠? 두 개. 자, 그러면 이제 카바 분리가 됩니다. 자, 카바 나왔죠? 자, 카바 상태 별로 안 좋습니다. 지금 여기 카바 분해했고, 지금 이 오토바이는 야, 특이하게 이게 사제에서 나오는 에어필터거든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시모타 에어필터로 기억하는데 썩 그렇게 상태가 나빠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보면 새까맣게 먼지가 묻어있죠. 지금 원래 이거는 전용 청소액으로 청소를 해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사이에 보니까 먼지 같은 게 막 많이 끼어 있잖아요. 일단은 에어건으로 틀어가지고 먼지 제거를 하고 조립을 해가지고 다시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자고요. 자, 흡기 개통 세척제, 이게 이제 인젝터나 카브레터 청소하는 건데 에어클리너 통도 똑같이 청소하면 되거든요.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안을 한번 싹 뿌려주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통 보이시죠? 먼지 많은 거, 이런 것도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쫙 뿌려주시고, 자, 그래가지고 걸레로 깨끗하게 닦아주면 됩니다. 자, 보십시오. 이거 에어클리너 교환할 때 뜯었을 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거 뭐 언제 뭐 일부러 이런 거 뜯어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까? 못 하잖아요. 자, 벌써 이렇게만 닦아만 줘도 벌써 깨끗해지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닦아주고 안쪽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이는 대로 에어건 가지고 불어주면서 하면 더 좋겠지만 뭐 집에서 자가정비할 때는 에어건이 없으니까 이렇게 보시고 깨끗하게 닦아주면 됩니다. 눈에 보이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기본 정리가 끝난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청소해 가지고 온 에어클리너. 자, 이것도 한번 전체적으로 싹 닦아주는 거예요. 먼지가 있으면 아무래도 안 좋잖아요. 안쪽은 깨끗하네. 자, 이제 분해의 역순으로 조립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이빨 맞춰서 딱 끼워주시고, 자, 에어클리너 그대로 살 벌려가지고 안쪽이 잘 안 들어가니까, 자, 벌려서 집어넣고, 이제 이 상태에서 나사를 잠가주면 됩니다. 자, 에어클리너 조립합니다. 뚜껑 이렇게 누르면 돼요. 이렇게 딱 소리 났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전동 드라이버로 잠그면 됩니다.
바람 지나가고 좌회전하고.
자, 넥스 125는 스쿠터 딜러 모드, 그러니까 여기에 보시는 이 센서류들이 고장이 났는지 확인하는 딜러 모드 잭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드레스는 여기 발판에 있는데 지금 넥스 125는 지금 여기 보시면 요 위치에 있거든요. 지금 요 고무마개로 돼가지고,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어드레스 스쿠터 딜러 모드 확인하는 에러코드 체크 방법이라고 중급자 영상에 올려놨죠. 이렇게 선을 연결을 합니다. 지금 라인에. 그런 다음에 키를 on 시키며 계기판에 여기 FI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에러가 있다면 불이 뜰 겁니다. 자, 보시죠. 자, 지금 현재 불이 안 뜨고 있죠. 이 상황은 이 오토바이는 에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즉 센서류도 이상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영상 찍었어야 되는데.
자, 이제 이 동생이 배터리가 약해 가지고 킥구로 계속 시동을 걸다가 요령이 없어서 킥구 기아 지금 이 부분이 망가져 가지고 이게 내려가면 안 올라온다고 했거든요. 제가 수리를 했습니다. 자, 되는지 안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키 on하고, 자, 한 번에 걸리죠? 이렇게 해서 킥구 문제 해결했습니다. 제가 지금 종합적으로 이 넥스 125를 점검을 하고 지금 배터리에서부터 에러코드 체크하고 에어크리너 확인, 구동계 청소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킥구를 계속 밟다 보니까 킥구가 망가졌다고. 근데 이 동생 말대로 정말 이 오토바이가 문제가 분명히 있긴 있은 것 같아요. 킥구가 망가질 정도로 밟았으니 시동이 안 걸렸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망가진 킥구도 수리를 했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제가 점검한 바로는 이상이 없습니다. 이상 바이크브로였습니다.